정말 요즘 대적으로 바쁘신데 저희 초등맘 라디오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예.
네, 제가 실수로 <laughs> 마이크를 끄고 나서 대표님을 이렇게 불러갖고요. 어머님들이 이게 뭐지? 이러셨어요, 순간적으로.
아, 그래요?
<laughs> 네, 다시 한번 제가 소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1호 정리 컨설턴트시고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이 정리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업 강연부터 정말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이번에 새로 또 책도 넣으시고 하셔서 제 페북 친구시기도 하셔갖고 제가 정중히 이렇게 요청드렸는데 오늘도 지금 정말 겨우겨우 집에 도착하셔갖고 <laughs> 라디오 시간 맞추셨는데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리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는 윤선현입니다. 초등맘 라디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대표님. 저희 본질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바쁘시니까. 네. <laughs> 네, 정리 컨설턴트라는 직업은 어떤 직업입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정리 안 되는 집, 사무실, 혹은 시간을 사용하는 방법, 그다음에 인간관계, 돈일 수도 있고요, 정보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혼자 정리하려고 하면 어렵고 힘들고 시작조차 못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직업을 만들었던 이유가 그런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함께하고 이런 이제 어떤 전문가로서, 정리 전문가로서 이제 제가 만든 직업이 정리 컨설턴트입니다.
네. 아, 지금 저희 행복지기님부터 많은 분들이 대표님 책 다 읽어봤다라고 지금 채팅창에 글을 막 올려주시는데요.
아유, 그러세요.
<laughs> 역시 유명하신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게스트를 이렇게 초대석에 모시면 도서를 읽어봤다는 얘기를 채팅창에 올려주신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네.
근데 벌써 지금 5번째 책이 나오신 거죠, 지금.
네, 이번에 나온 책이 5번째 책입니다.
네, 그럼 또 이렇게 새롭게 나온 5번째 책에 대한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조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기존 책이랑 같이 이번 책도 정리책이에요.
네.
네, 근데 그동안 제가 썼던 책들의 이제 보통 내용은 주방을 어떻게 정리해라, 아이방 어떻게 정리해라, 이런 식의 어떤 이제 방법, 정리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팁, 체크리스트, 그냥 이렇게 사례 사진, 이런 것들이 이제 주 내용이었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이번에 조금 이제 내용을 좀 바꿔서 좀 부드럽게, 편하게, 부담 없이, 그다음에 이제 좀 실질적인 이제 어려움들은 사실 저는 이제 정리를 그동안 연구하고 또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세요.
네.
그렇게 이제 좀 그냥 이렇게 권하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동안 한 8년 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럼 내가 전문가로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오히려 이런 이제 어떤 지시형, 요청보단 어떤 정리에 대한 근본적인 부담과 어려움들을 먼저 좀 공감하고 조금 더 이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쉬운 것부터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이렇게 알려드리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쓴 책이 이번에 나온 책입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저도 사실 이제 책을 이번에 가지고 있는데, 아직 이제 읽지는 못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 주말에 좀 읽어보려고 지금, 네, 책을 챙겼는데, 그 대표님, 그러면 이 정리가 어려운 분들이 정리를 시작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가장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요. 정리라는 거는 이제 어떤 구체적인 원칙 이런 게 있기도 해요.
네.
그런데 이제 본인이 본인에게 맞지 않는 어떤 원칙을 그게 마치 이제 내가 꼭 지켜야 될 원칙이라고 생각해서 하다 보면 어려움들이 많죠. 예를 들면 보통 다른 이제 정리 전문가들이나 정리 책들 같은 거 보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버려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네.
그게 이제 정리의 어떤 기본 원칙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하고 싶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제 자신의 물건들 중에 버리는 물건을 골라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막상 또 하려고 하니 시작조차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조금 자신이 정말 중요한 것, 자신의 어떤 삶에 있어서 소중한 것 이런 것들을 먼저 알고 그런 식의 이제 접근 자체가 중요한데 누가 그냥 이야기한 대로 따라한다는 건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 네. 그렇군요.
물론 저도 그동안은 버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네, 사실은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갖는 분들, 그러니까 정리에 대한 어려움을 갖는 분들은 이제 그 자체도 말은 쉽지만 실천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조금 다른 어떤 컨셉으로 이제 그 이야기한 게 이번에 이제 그 책에서 좀 소개했던 방법이고요.
네. 네. 음. 제가 사실은 이제 이번 주말에 읽어보려고 한 이유가 제가 이제 포항으로 이사를 가야 됩니다.
너무
대구에서. 그래서 네, 저희 아이 엄마가 이제 발령이 포항에 나 있는 상황이라서.
포악으로요. 네네. 네.
그래서 사실 그 대표님 말씀대로 버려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네.
이번 책을 통해서 <laughs> 제가 좀 이사를 많이 버리고 갈 수 있을까 싶어서.
네.
<laughs> 네. 다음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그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데도 사실 이 정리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아이를 키우고 교육을 이제 관심이 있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관련된 서적 같은 거 이렇게 많이 보시고, 이제 교육 정보 같은 거죠.
네.
이런 거를 이제 접하다 보면 많이 이제 그 나오는 용어 중에 하나가 뭐 자기주도 학습, 뭐 이제 회복 탄력성 이런 이제 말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고 또 이제 뭐 강요나 잔소리나 이런 푸시 없이 스스로가 자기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모든 부모들의 바람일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어떤 그 방법, 그거를 위해서 이 정리라는 방법으로 접근시키면 아이가 공부하는 책상을 좀 더 자기가 앉고 싶은, 앉아서 이제 뭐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또 이런 이제 그 상황 발생될 수 있어요.
음.
그 책상에서 공부도 하고 게임도 하고 뭐 심지어 밥도 먹고 뭐 이런 이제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대한 인식이 여기가 책상에서 <laughs> 공부하는 곳인지 밥 먹는 곳인지 이렇게 좀 이제 혼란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책상은 공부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돼야 되고 그걸 위한 물건만 존재하고, 그다음에 이제 게임 같은 거 할 때 어떤 이제 개인의 어떤 여가, 뭐 취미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다른 공간으로 어떤 분리된 공간으로 이제 좀 해서 그 공간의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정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책상에서 이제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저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학습 전문가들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뭐 컴퓨터 모니터가 눈에 보이면 안 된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조명의 위치 혹은 뭐 그 책상 배치 이런 것들도 대부분 다 정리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더 많은 이제 어떤 집중력이 필요한 어떤 환경을 만드는 것은 정리 일성이 많이 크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아이의 어떤 습관적인 문제, 공부를 한다는 것은 이제 대표적으로 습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간에 대한 사용, 그다음에 어떤 뭐 집에서 보통 이제 아이 역할에서 할 수 있는 습관들, 뭐 예를 들면 이제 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벗었던 옷가지를 어디다 둔다거나 제가 사용했던 물건을 제자리에 둔다거나, 이것도 이제 굉장히 기본적인 어떤 가정 내에서의 뭐 예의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기본적인 습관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습관적인 개선도 정리적으로 이제 방법을 바꾸면 좀 더 쉽게 개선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 거죠.
네.
뭐 예를 들면 입었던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어떤 바구니를 위치해 둔다거나, 아이가 이제 그냥 옷을 벗는 곳 혹은 이제 그 욕실 앞 이런 데 이제 어떤 공간을 혹은 물건을 배치해 놓고 거기에다가 이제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어떤 행동과 연결될 수 있는 어떤 위치에 뭘 둔다거나 이런 것도 이제 대부분 다 정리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도움이 아이가 이제 많이 받을 수 있고 좀 바뀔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우리 아이들 방을 정리하는 부분에서 혹시 대표님 책 중에서 좀 추천해 주실 책이 있을까요?
제가 네 번째 썼던 책이 이 책도 지금 제목이 긴데 아이의 공부 습관을 바꾸는 정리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예, 그 책은 이제 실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 이제 사실 대상은 초등학생 부모들이 주 대상이에요.
네네.
중고등학생 부모들은 읽기에는 조금 이제 좀 늦은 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 네, 초등학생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이 읽고 아이의 정리 습관, 뭐 공부 환경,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룬 책이 그 책입니다.
딱 저희 라디오 애청자분들과 저희 카페분들이시겠네요. 네. 음, 음. 아, 네. 아마 그래서 그 책을 많이 읽어보셔갖고 다 대표님을 알고 있나 봅니다. <laughs> 네, 대표님 오늘 늦은 시간에 또 이렇게 급히 들어오셔갖고 또 저희 전화 초대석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예. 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예.
네, 제가 또 기회 되면 차 한잔 사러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제가 한번 포항에 가야겠네요.
네, 아, 예, 오십시오. 네, 회를 먹어야 되겠군요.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